우리는 언어는 어, 동서양 언어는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일반인들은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언어는 그 한문 같은 경우도 정말 위대한 글자고 영어도 위대한 글자입니다. 영어는 영적인 언어라 영어라고 그랬어요. English라고 그랬죠. In 에덴의 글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위대함을 잘 모르고 있어요. 내가 태어난 것은 자랑스럽죠. 그래서 우리는 nation 그럽니다. Nation R 그러고 그래서 바벨탑 language 그러는데 바벨탑은 이게 엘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남겨야지 그래서 언어로 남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엘로힘의 엘자가 맨 앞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 태어나신 곳, 나셨네. 아, 태어나셨네 할 때 nation, 국가입니다. 내가 태어난 곳을 그 국가의 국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서 나셨어요? 한국에 나, 한국에서 나신 분을 nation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적은 한국이고, 우리나라 부모님들이 미국에 가서 어, 출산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부러 가서 출산하는 경우도 많아요. 어, 방배동이나 이런데 에, 강남에서는 자녀에게 시민권을 주려고. 그래서 미국에서 태어나잖아요. 그러면 미국 산부인과에서 태어나면 미국에서 나셨다 해서 nation. 그래서 어, 국적을 미국 국적을 줍니다. 그래서 nation R 그런 A는 국가에 그러는데 A는 알아라는 표시를 하고 있어요. 우리말이죠. 알아 할 때 nation은 알아, 그러니까 국가에 태어난 거 알아? 이 얘기죠. Nationality 할 때 T가 디귿 발음 날 때 알리디, 그게 이제 저 북한식 발음이죠. 알리디. 그래서 국적을 알리라 이 말이에요. 나는 민족이다 이 말이에요. 알지라는 얘기죠. 알지? Nation 태어난 거 알지? 그래서 알리디, 알지 그런 그 뜻입니다. 또 nation 알리심 할 때 알리심은 민족주의라고 그러죠. 애국심이라고 그럽니다. 심 할 때 알리심 할 때 심, 심은 애국심 할 때 심입니다. 심. 그래서 알리심 할 때 다른 데서도 알리심이 많이 나와요. 그런 것은 아, 마음을 얘기하는구나. 알리심. 그리고 alist는 alist는 여기에서만 nation nationalist 그러니까 알린다, 주의자, 그냥 alist입니다. Alist, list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것이 꼭 national, nationalism, nationalism, nationality가 여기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 빨간 이 알리, 알이나 알리티는 이거 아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알이라는 것은 여기 말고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이 뒤에 붙는 이 글자를 알게 되면 이 뜻도 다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영어를 공부할 때 이런 건 아주 쉽잖아요. 알리디, 알리심, 알리스트, 알, national 알아, 태어난 거 알아 할 때 정말 쉽습니다. 영어가. 그래서 어, 우리 자녀들이 영어가 너무 쉽다는 거, 우리나라 말과 영어는 한 가족입니다. 왜 그러냐면 태초에 하나님 함께 만드셨기 때문에 정말 영어가 위대하고 영적인 언어입니다. 그래서 국적이라는 것이 뭐냐 할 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어요. 영어는 난 나셨네, 태어난 곳이 국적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영어는 대답을 해줍니다. 그래서 영어가 위대하죠. 더 위대한 건 하나님께서 만드셔서 이게 다 알아들을 수 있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태어난 곳이 나션입니다. 나신 곳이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태어나서 너무 환호를 하죠. 지금 한국에서 태어난 걸 기적이라고 생각하죠. 자, 우리는 여기 방탄소년도 다 태어난 곳이 너무 좋죠. 그래서 다 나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전 세계의 언어와 말을 만들어서 바벨탑에서 흐트른 게 아니라 하나하나 가리켜서 바벨탑에서 왕들에게 말씀을 가리켜서 각 국가를 만들어 주신 우리 하나님께 흐트른 게 아닙니다. 이렇게 많은 깃대를 만들고 각 국가의 말씀을 만들어서 나눠주신 우리 하나님께 고귀하게 경배하며 축복받읍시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국가를 만드셨기 때문에 만든 사람만 압니다. 아, 태어나셨네. 나신 곳을 그곳을 국적이라 하느니라, 민족이라 하느니라, 너희 태어난 국가니라, 이렇게 정해주신 우리 하나님 고귀하게 경배합시다. 박관식입니다.